제가 옆에 있을 때 가장 본인답고 제가 세상에서 제일 웃기다며 평생 같이 놀자는 이 남자와 긴 여정을 떠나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첫째, 아내가 차려준 밥이 맛이 없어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이 없을 겁니다. 주중에 회식과 식당밥으로 살이 많이 찐 남편을 위해 주말엔 다이어트 식단만 차려주겠습니다.
둘째, 가정의 평화를 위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어도 일단 잘못했다고 하겠습니다.
남편의 배려심에 감사하며 하루를 넘기지 않고 한 번에 화를 풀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풍경을 좋아하고 인스타에 예쁜 사진 올리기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여행을 자주 다니며 키는 166cm처럼 몸무게는 49kg처럼 보이게 찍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차라리 제가 살을 빼겠습니다. 넷째, 청소에 진심인 남편을 위해 머리카락을 항상 치우고 매일매일 깨끗하게 청소하겠습니다.
못할 걸 알아서 로봇 청소기 구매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역경이 닥치더라도 아내를 사랑으로 지켜주며 한없이 아끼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을 믿고 따르며 존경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저희 두 사람 서로의 도리를 다하며
행복하게 살 것을 서약합니다. 2023년 2월 11일 신부 이혜인.
신랑 고영준,
신랑 신부를 이 자리에서 오늘 이렇게 보니 선남선녀가 따로 없구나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들과 딸이 벌써 성인이 되어 둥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고자 좋은 배필을 만나서 양가 친척 여러분을 모시고 결혼식을 올리는데 아버지로서 기쁨과 많은 생각이 떠오르며 만감이 교차하네요. 사람은 태어나 아들과 딸로 3분의 1을 살고 부부로서 3분의 1을 살고 나머지 3분의 1은 부모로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오늘은 내 아들과 며느리의 인생의 첫 단계인 아들과 딸로서의 단계를 마치고 부부의 세상이 시작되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이를 맞이하여 몇 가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준, 혜인아, 지금 잡은 그 손을 놓지 않고 서로의 도리를 다하겠다는 그의 말이 참 감동적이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앞으로의 부부생활에 사소한 것들도 싸움이 될 수 있고 생각에 따라 별일 아닌 게 될 수도 있단다. 혜인아, 혼인서약서에서 말한 것처럼 싸우면 하루를 넘기지 않겠다는 그 말을 꼭 지켜주려무나. 그리고 영준아, 남편으로 살아가는 데는 현명하고 유연한 지혜가 필요하단다. 내가 앞서 서약한 것처럼 가정의 평화를 위해 한 번 더 생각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로운 남편이 되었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오늘의 서약과 첫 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너희가 앞으로는 서로가 부끄럽지 않은 행동을 하며 서로를 믿고 행복하게 사는 부부가 되길 또한 그 누구보다 건강과 행복을 염원하고 기도하며 둘 다 멋진 가정의 훌륭한 엄마 아빠가 되길 바란다.
너가 처음 오빠를 알기 시작할 때 맨날 오빠 얘기했던 거 기억나? 하루 종일 오빠 얘기만 하길래 아, 진짜 그만 좀 얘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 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내 친구가 매일 얘기하는지 궁금하기도 했고. 처음 오빠를 소개시켜줬을 때 나는 오빠의 포근한 외모와 <laughs> 세심하게 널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놓였어. 나랑 같이 만나는 자리에서도 오빠는 너만 보고 웃더라고. 너의 골 때리는 행동에도 마냥 웃으면서 받아주는 오빠의 모습을 보고 아, 이 사람이라면 혜인이를 이만 내 품에서 보내줘도 되겠다 싶었어. 근데 살짝 오빠가 걱정이 되기도 했어. 장미가시 같은 우리를 받아주는 님은 정말 찐이거든. 그건 너도 알지? 그러니까 오빠 말 잘 듣고 서로 존중하면서 잘 살아. 너의 곁을 평생 지켜줄 오빠님과 함께할 행복한 앞날을 응원하고 기도할게. 너무 아름답고 예쁜 내 친구 혜인아, 결혼을 너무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성혼 선언문. 신랑 고영준 군과 신부 이혜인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오늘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2월 11일 사회자 이중훈.